안녕하세요. Chaebro TV입니다. 네, 이번 읽어볼 동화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코끼리라는 이야기인데요. 요제프 빌콘의 이야기입니다. 그림자 요제프 빌콘이죠. 솔직히. 자, 지금부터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작은 코끼리. 아주 아주 깊은 숲속에 세상에서 가장 작은 코끼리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 코끼리도 다른 코끼리들처럼 귀를 팔럭팔럭 흔들 수도 있고 코를 빙글빙글 돌릴 수도 있었어요. 또 코로 뚜뚜뚜뚜 나팔을 불 수도 있었죠. 하지만 아무도 그 코끼리와는 놀고 싶어하지 않았답니다. 호랑이들은 그 코끼리가 키가 큰 숲풀 속에 파묻혀 겨우겨우 걸어가는 걸 보고는 우습다고 놀라했어요. 새들은 그 코끼리가 작은 나뭇가지에 걸려 넘어지게 하다면 깔깔거리며 배꼽을 잡았죠. 또 목을 축이려고 물웅덩이로 가면 그 작은 코끼리에겐 아무도 자리 내줘야 하지 않았답니다. 왜냐하면 그 코끼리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코끼리였으니까요. 세상에 그 코끼리는 집고양이보다도 더 작았지 뭐예요. 작은 코끼리는 너무너무 슬펐답니다. 어차피 나는 집고양이보다도 작으니까 차라리 집에서 살아야겠어. 이렇게 위험한 숲속에서 살 필요가 없지. 작은 코끼리는 마침내 숲을 빠져나갈 작정하고 길을 떠났어요. 넘어지고 구르면서 겨우 숲을 빠져나온 작은 코끼리는 드디어 커다란 배에 묶여있는 부두에 도착했죠. 작은 코끼리는 몰래 배에 올라탔는데 성공했습니다. 얼마쯤 지났을까? 작은 코끼리가 커다란 상자 위에서 쌩쌩 자고 있을 때 배가 부두에 닿았어요. 바로 지금이야. 상자가 번쩍 들려 부두에 내려질 때 작은 코끼리는 상자에서 뛰어내렸습니다. 그러곤 선원들의 다리 사이를 요리조리 피해 부두를 빠져나왔답니다. 그래, 이젠 내가 살 곳을 찾아 나서는 거야. 거리는 많은 사람들로 붐비고 있었죠. 하지만 집고양이보다도 더 작은 이 코끼리를 아무도 눈여겨보지 않았습니다. 그때 아놀드가 고개를 숙인 채 보도블럭의 칸 개수를 세며 걷고 있었어요. 그러다 너무너무 작은 코끼리를 발견하고는 깜짝 놀랐죠. 와, 이렇게 작은 코끼리가 있네. 정말 믿을 수 없어. 평소에 내가 갖고 싶었던 거야. 아놀드는 기뻐서 팔짝팔짝 뛰었답니다. 작은 코끼리도 좋아하며 말했어요. 나도 마침 살 곳을 찾고 있던 중이야. 아놀드는 작은 코끼리를 자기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하지만 엄마는 버럭 화를 냈어요. 코끼리를 어떻게 집안에서 기르니? 말도 안 돼! 이리와 작은 코끼리야. 아놀드는 엄마가 한눈을 파는 사이에 작은 코끼리를 데리고 지하실로 내려갔습니다. 내가 하란 대로만 하면 다 잘 될 거야. 하지만 조심해야 해. 아놀드는 작은 코끼리에게 뒤로 걷는 법을 가르치고 귀를 말아 올려 뒤에서 잘 안 보이게 해줬어요. 또 고양이가 꼬리를 흔드는 것처럼 코를 흔드는 법도 가르쳤답니다. 마지막으로 작은 코끼리 엉덩이에 귀여운 고양이 얼굴 그려줬죠. 아마 고양이라면 엄마도 괜찮을 거라고 아놀드는 생각했던 거예요.
그날 밤 식구들이 모두 잠들자 쥐들이 먹을 것을 찾으러 쥐구멍에서 쏟아져 나왔어요. 쥐들은 고구마를 담아놓은 상자 위에서 자고 있는 고양이를 발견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쥐들은 숨소리를 죽이고 아주 아주 조심스럽게 상자 옆을 지나갔죠. 바로 그때 작은 코끼리가 잠에서 깨어났답니다. 작은 코끼리는 쥐를 보자마자 너무 무서워서 그만 소리를 빽 지르고 말았답니다. 세상에서 가장 작은 코끼리도 큰 코끼리들과 마찬가지로 쥐가 제일 무서웠나 봐요. 작은 코끼리의 나팔소리 같은 비명에 식구들이 모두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아놀드의 엄마는 무척 화가 났답니다. 엄마는 자기를 속이는 것을 제일 싫어했거든요. 코끼리 같은 건 서커스단에 있는 거야! 엄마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코끼리를 서커스단으로 보내버리고 말았습니다. 아주 좋아. 이 작은 코끼리는 자네에게 정말 잘 어울릴 거야. 서커스 단장은 활짝 웃으며 로빈에게 작은 코끼리를 소개해 주었습니다. 로빈은 이 세상에서 가장 작은 사람이었어요. 이때부터 아놀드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코끼리가 보고 싶으면 서커스단으로 달려갔답니다. 서커스 단장은 아놀드에게 코끼리가 보고 싶을 때면 언제든지 와서 보라고 허락해 주었거든요. 참 잘됐죠? 세상에서 가장 작은 로빈은 세상에서 가장 작은 코끼리를 번쩍 들어올리는 묘기를 보여주었습니다.
와, 대단해.
야, 대단하구만. 서커스를 구경하는 사람들은 눈을 동그랗게 뜨고 큰 소리로 외쳤답니다. 그 다음부터는 서커스 안내판에 이렇게 쓰여 있었죠. 자, 와서 보세요. 놀랍고도 신기한 서커스를. 세상에서 가장 작은 로빈이 코끼리를 들어올린답니다. 작은 코끼리는 이제 더없이 행복했답니다. 서커스단 동물들은 아무도 작은 코끼리를 놀리지 않았으니까요. 놀리다니요. 모두들 작은 코끼리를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했죠. 제일 신나는 일은 로빈과 함께 트럭 안에 있는 작은 방에서 살게 됐다는 거예요. 다른 동물들처럼 우리에 갇히지 않고 말이에요. 내가 집고양이만큼 작아서 참 다행이야. 그렇지 않았다면 이 방에서 살 수 없었을 거야. 작은 코끼리는 빙그레 웃으며 이렇게 말했죠.